자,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팔 장 하나님께 올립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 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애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곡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곡간에 쌓게 하였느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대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옥토와 같이 만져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생명 또 우리의 인생에 정말 가장 소중한, 소중한 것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느헤미야 십이 장 후반부입니다. 그리고 아, 이제 십삼 장 우리가 이틀 동안 이렇게 둘로 나눠서 함께 묵상하면 아, 느헤미야 전체를 우리가 다 묵상하게 됩니다. 자, 오늘 십이 장 후반절의 시작이 어, 예루살렘을 즐거이 봉헌하게 하니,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성벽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것, 우리에게는 뭐, 어, 당연하다 이렇게 좀 생각될 수도 있지만, 어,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예루살렘 전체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놓기를 위해서 드리는 예배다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는 어, 이전에 없었던 어, 그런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사십삼 절 말씀을 보면 기뻐하여 즐거워하는 소리. 예루살렘에는 통곡 소리만 있고 힘들어했던 그런 소리만 있는데 오늘 보니까 그들의 즐거움이 예루살렘에 들렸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바라고 또 기도하기는 여러분의 삶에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기쁨의 즐거운 소리가 여러분 인생에서 울려 퍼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보면은요. 아, 이십칠 절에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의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가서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매. 그리고 삼십 절 말씀에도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성벽을 정결하게 했다. 성벽을 왜 정결하게 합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성벽이 그냥 건축물이 아니라, 그냥 벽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의 어찌 보면은 경계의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옛날에 봉헌했다라는 것은요, 성전이나 제단이나 이런 거 봉헌하지 성벽을 봉헌했다 많이 들어보셨습니까? 저도 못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성벽을 봉헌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예루살렘 전체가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다라는 선언인 것입니다. 성벽을 만든 이유가 뭡니까? 다른 외부의 세력들이 쉽게 침입하지 못하고 쉽게 우리를 공격하지 못하고 우리를 지켜주는 벽 아닙니까? 그런데 그 성벽의 높이보다 하나님께서 더 높으시다. 하나님께서 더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신다. 이 성문이 얼마나 두꺼운 걸로 만들었겠습니까? 견고하고 튼튼하지요. 이것보다 하나님의 보호가 더 강하고 더 안전하다라는 고백이죠. 우리가 출애굽기 묵상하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의 그 바닷물이 갈라진 그 물벽을 지나가지 않았습니까? 물벽은 그 어떤 콘크리트 벽보다 더 견고한 벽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도시의 안전보다도 하나님의 임재가 더 소중하다. 이런 결단이 성벽 봉헌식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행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삶에도 이런 성벽 봉헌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지혜, 내가 생각하는 경험 이런 것보다도 하나님 뜻을 우선에 두는 그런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머리를 굴리고 안전하게 준비를 해도 그것보다 하나님께 맡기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바로 그런 신앙의 자세가 성벽 봉헌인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을 보니까 삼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은요, 아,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향하게 하고 그리고 또 다른 무리는 또 다른 쪽으로 하게 했지요. 두 찬양대 둘을 세운 것입니다. 한 찬양대는 오른쪽으로, 한 찬양대는 왼쪽으로. 그러면은 쭉 가서 성벽을 다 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벽 전체를 다 감싸는 그런 일이 되겠죠. 그리고 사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사십이 절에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아, 엘르아살과 우시아, 여호하난과 아, 쭉 이름이 나오고요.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노래하는 자들이 크게 소리 높여 노래했다. 어, 거기에 모여있는 모든 백성들이 아, 그 순간을 하나님 앞에 함께 찬송하면서 어떤 기분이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를 보호해주는 성벽 그 위로 가장 먼저 선봉대에 선 사람들이 누굽니까? 찬송하는 자들이 쫙 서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송, 기쁨의 찬송, 그 찬송을 소리 높여 노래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의 왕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도시 전체가 행진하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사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날에 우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 아이들도 즐거워하였으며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너무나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기쁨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요, 그 기쁨이 어른들만 기쁜 게 아니라 여기 보니까 어린 아이들에게도 그 기쁨이 흘러갑니다. 근데 여러분, 재밌는 건 뭐냐면은요, 어, 아이들은 부모의 눈치를 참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네. 아무 일 아닌데도 부모가 심각하게 하면은 그냥 얼어붙고, 또 상황도 어려운데 부모가 활짝 웃으면은 그때는 아이들도 상황도 모르면서 그냥 활짝 웃고 즐거워합니다. 어, 저희 교수님께서 그 신학교 때 교수님께서 이 일화를 어, 얘기하셨는데, 어, 그, 그 교수님 부부가 운전을 하면서 어, 이렇게 밤에 이제 운전을 하고 쭉 가셨대요. 뒤에는 이제 아이들 태우고서 쭉 가셨는데 아이들이 뒤에서 찬송을 막 하면서 그냥 즐거워가지고 막 신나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교수님 가다가 그때는 뭐 지피에스나 이런 게 없으니까 길을 잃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앞에 부모는 알죠? 우리가 이거 지금 어, 어떻게 가야 되지? 점점 어두워지고, 근데 그거는 아무것도 모르고 뒤에서는 찬송 부르면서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렇게 가다가 이제는 정말로 야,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교수님이 이마에 손을 짚으면서 아이고 어떡하지? 한마디 했더니 뒤에 아이들 분위기가 싹 달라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찬송하던 아이들이 엉엉 울면서 우리 큰일 났다, 우리 큰일 났다 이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배는요, 세대 전체를 변화시키는 기쁨이 그 가운데 있는데 그것을 누가 인도해야 하는가? 신앙의 어른들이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예배도 이런 기쁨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음의 무거움이 예배 가운데 녹아지고, 그리고 오래된 상처, 그리고 그, 그, 그 무거운 마음 위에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비춰지고, 그리고 잃어버렸던 열심이 되살아나고, 세대를 넘어서 오늘 이 장면처럼 기쁨이 흘러가는 가정과 교회와 예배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 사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은요, 어, 성전 봉헌 예배 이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기뻐서 그 감정이 충만한 그런, 아, 그런 순간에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사십사 절을 요약하면, 그날에 사람을 세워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위하여 준 것을 맡겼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사십사 절 밑으로 나오는데, 이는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기뻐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사십칠 절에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공급하여 직무를 담당하게 하였다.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누구에게 무엇을 줍니까? 레위 사람들에게 주는 거예요. 제사장들에게, 레위 사람들에게 주는 거예요. 그리고 노래하는 자들에게, 문지기들에게 줍니다. 무엇을 하기 위해서 줍니까? 직무를 담당하게 하기 위해서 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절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켜내는 손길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찬송으로 노래하는 자들, 문을 지키는 자들, 이런 사람들이 수고를 해야 이것이 지켜진다라는 것이죠. 감정은 순간입니다. 그 백성들이 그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찬송하면서 즐거워하면서 어른부터 애들까지 기뻐서 소리를 질렀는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마 그날 하루, 길어야 일주일 그랬을 거예요. 현실로 돌아오거든요. 일상생활로 돌아옵니다. 그 일상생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내면의 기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헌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감정은 순간인데 헌신은 이 기쁨을 지속시킵니다. 그래서 뜨거운 마음이 우리 가운데 들었을 때 그걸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그 뜨거운 마음 속에서 질서와 섬김이 계속해서 있을 때 그것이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은혜의 불씨를 잘 살려가는 그런 방법인 것입니다. 한 번 은혜는 우리에게 주어지고 모든 사람이 경험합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순종은 우리 공동체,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인생을 살리는 줄 믿습니다. 우리 신앙도 동일합니다. 예배 자리 지키시는 분들, 우리가 어제 묵상했지요. 그 자리를 지켰던 사람들.
꾸준히 있어줬던 사람들, 공동체를 위해서 눈물 흘리며 기도하셨던 사람들, 아, 이름도 없이 뭐 이렇게 광고해주는 사람도 없이 예배 현장 뒤에서 열심히 섬기시는 분들, 가정에서 예배를 위해서 그 가정을 신앙으로 잘 인도해 가시는 분들, 이 분들이 기쁨을 지키는 보이지 않는 손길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한 세 가지는 첫 번째, 삶의 전체를 하나님 통치 아래 두라는 것입니다. 성벽을 봉헌했다. 여러분의 가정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시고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시고, 의미는 다른 게 아니라 내 삶 전체를 하나님 통치 아래 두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동체 전체가 함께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한 찬양대는 왼쪽으로 해서 성벽 전체에서 하나님 앞에 어른에서부터 아이에 이르기까지 예배드린 것처럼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되는 그날, 그날을 고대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쁨을 지키는 것, 하나님께서 주신 이 구원의 감격, 이 기쁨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작은 헌신, 그 소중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충성, 성실함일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 말씀을 들으시고 또 마음을 쏟아놓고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삶의 성벽 위에 아, 기쁨의 찬송이 울려 퍼지게 하실 줄 믿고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 아침마다 느헤미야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아, 정말 귀한 깨달음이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깨달음이 그냥 머리로 잠깐 생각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아, 정말 아, 오래 남게 하시고 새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벽 위에서 울려 퍼졌던 그 찬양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에도 하나님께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 통치 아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예배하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기쁨을 순종과 성실함을 가지고 묵묵히 하나님 앞에 그 기쁨을 지켜내는 지혜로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공동의 기도 제목 드립니다. 아, 오늘 목요일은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 만나게 해주신 아름다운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함께 신앙생활하는 구성원들을 위해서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사업과 직장과 가정과 학업 위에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